아재의 서재.
행자 무성 두 번째. 무성의 귀향길은 편안했다. 그를 호송해가는 방송 공인들도 호의적인데다 십자파라는 곳에서는 장청, 손이랑 부부를 만나 후한 대접까지 받았다. 그때 장청은 감옥에 가서 고생하느니 이룡산에 가서 노지심, 양지와 합류할 것을 권한다. 그러나 무성은 극형을 면하게 해준 동평구 부윤과 양곡현, 지연의 은혜를 저버릴 수 없다며 맹주 감옥행을 택하는데 첫날부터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
<clears throat> 야, 그, 저, 오늘 그 새로운 놈이 있다며. 어떤 놈이가? <clears throat> 새로운 놈이 누구야?
보면 모르겠소.
오, 너희가? 야, 그런데, 와냉큼 대답 안 하는 거야? 에?
이게 귀청 떨어지겠소. 조용히 얘기해도 들리니까 소리 좀 낮추시오.
야, 야, 부하나, 죄수, 요런 놈 봤나?
그리고 말끝마다 놈놈 하는데 내가 너 같은 놈한테 욕이나 듣자고 맹주까지 온 줄 아느냐?
왜라고?
피차 감정 상하지 않게 욕은 빼고 말합시다. 보아하니 당신이 차발인 모양인데 차발이 하는 일이 뭐요? 죄수들 군기나 잡으면 그만이지 불쌍한 죄수들 돈은 왜 뜯는 거요?
어, 야, 여, 뭐, 요런 놈이 다 있어. 야, 너 거저, 너 돼지고 싶어서 거의 환장한 거이가?
세상에 죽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 그리고 죽을 때 죽더라도 네 놈한테는 안 죽을 테니 그리 알아라.
어이?
차발로서는 봉변도 이런 봉변이 없었다. 그러나 무성의 기세에 눌려 어찌해 보지도 못한 채 얼굴만 불그락 푸르락 하다가 돌아선다.
그래, 내래 어디 두고 보자. 날 부하나 이놈아! 뭘 보는 거야? 시작! 구경해야 돼!
무형, 참 대단하시오. 아, 내가 여기서 삼 년 넘게 있었지만 무형처럼 담대한 죄수는 처음이오.
나는 십 년 묵은 채증이 내려간 것처럼 속이 다 후련하대. 무형이 한 말이 내가 꼭 하고 싶었던 말이거든요.
그렇긴 한데 무형, 괜찮겠어요?
뭐가 말입니까?
차발 녀석이 당장은 무형의 기세에 눌려 물러났지만은 그대로 넘어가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흠, 해볼 테면 해보라죠.
무영도 다 생각이 있으시겠지. 설마 아무 대책도 없이 차발을 욕보이게 했겠어요?
난 그런 거 생각해 본 적도 없는데 대책이 필요한 거요?
물론이죠. 차발한테 밉보이면 감옥 생활이 힘들어지니까요.
정말 뒷일은 생각 안 한 거요? 어, 그럼 사리봉부터 걱정일세. 무영, 사리봉이라고 들어보셨소?
그게 뭐냐면 죄수가 처음 오면 치르는 신고식이에요. 관영 상공 앞에서 백 대의 매를 맞는 게 보통인데 잘하면 덜 맞을 수도 있고 잘못하면 더 맞을 수도 있고 그래요.
같은 매를 맞더라도 사정을 봐서 때리면 훨씬 수월하지. 그런데 그게 차발이 말하기에 달렸단 말이오. 무슨 말인지 아시겠소?
에이, 차발이 독이 잔뜩 올라서 갔으니 이거.
그런다고 죽기 하겠소. 걱정 마시오.
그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옥문이 열리더니 옥졸들이 들어와 무송을 끌고 나간.
죄수 무송 대령이여!
변사또 앞에 끌려 나온 춘향이나 다름없는 무송에게 교도소장격인 관영이 높은 자리에 앉아 내려다보며 묻는다.
새로운 죄수에게는 반드시 일백 대 사리봉을 때리는 것이 태조이신 무독황제 이래의 전통이다. 네가 그런 사실을 아느냐?
다른 건 모르고 사리봉이라는 게 있다는 것만 조금 전에 알았습니다.
그러면 됐다. 매를 맞다 요동을 칠지 모르니 죄수를 형틀에 묶어라.
수고스럽게 그러실 거 없습니다. 그냥 맞겠습니다. 혹시라도 도중에 자세가 흐트러지면 저는 사내 자식이 아닙니다.
음, <laughs> 그러냐? 그렇다면 네가 진정 사내인지 봐야겠구나.
관영이 막 명령을 내리려 할 때였다. 밖으로부터 훤칠한 젊은이 한 사람이 들어와 관영의 귀에 대고 몇 마디 하자 관영의 태도가 달라진다.
듣자니 천리길을 왔다는데 안색이 창백한 걸 보니 도중에 병을 앓은 모양이구나. 사리봉은 다음으로 미뤄야겠다.
아닙니다. 병은 무슨 병입니까? 여기까지 오는 동안 잘 먹고 잘 싸고 잠도 잘 잤습니다. 기왕에 맞을 매라면 오늘 맞도록 해주십시오.
무송의 고지식한 응대에 관영이 적잖이 당황하는데 보다 못한 옥철이 슬며시 일러준다.
이보시오. 상공께서 봐주실 의향이 있어서 그러는 건데 무슨 소리를 하는 거요? 오다가 병에 걸렸다고 해요. 어서.
그러나 무송은 막무가내다.
걸리지도 않은 병을 왜 걸렸다고 하라는 거요? 나는 곧불 한 번 하는 적이 없어.
그러자 관영은 기가 막힌다는 듯 껄껄 웃는다.
<laughs> 저놈이 헛소리를 하는 걸 보니 열병에 걸렸다가 채 낫지를 못한 모양이다. 더 들어볼 것도 없으니 도로 오게 데려가거라.
악명 높은 사리봉 의식을 매 한 대 맞지 않고 끝내자 무송 본인보다 더 놀란 것은 동료 죄수들이었다.
무형, 참 제주도 용하시오. 대체 무슨 수를 쓴 거요?
무슨 조화 속인지 나도 모르겠어. 그저 얼떨떨할 뿐이요.
에이, 시침이 떼지 마시오. 아, 그런 일이 어디 맨입에 된다요? 돈이 얼마나 들었습니까?
돈만 쓴다고 되나? 막강한 백이 있어야지. 채태사의 편지라도 가져온 거요?
그런 거 난 모르오.
아, 그러면 관영이 갑자기 미치기라도 했다요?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돈도 안 쓰고 백도 없는 무형 같은 사람을 매 한 대 안 때리고 돌려보낸다요?
무형이나 우리나 일단은 같은 처지 아니요. 서로 알 건 알고 지냅시다.
이것 보시오. 나도 무슨 영문인지 모르겠다고 했잖소. 믿든 안 믿든 당신들 자유니까 마음대로 하시오.
에이, 그러다고 화를 낼 건 없지 않습니까? 궁금해서 물어본 것 뿐인데.
무형이 우리를 속이거나 감추는 것 같지는 않지만 그러다면 이상하지 않소. 나는 이제껏 아무 이유 없이 사리봉을 면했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거든. 놀라운 일이야.
그런데 놀라운 일은 그것으로 끝이 아니었다.
새로 오신 무도두가 어떤 분이십니까?
나요.
아따, 냄새 좋다. 그것이 뭐, 뭐다요?
관영상공께서 무도두 드시라고 점심을 보내셨습니다.
까무러치겠네.
밥에 고기에 거기다 술까지. 아, 무영 왜 보고만 있어요?
어여 먹지.
왜 나한테 이런 걸 보냈는지 영문을 모르겠어서 그래요.
<laughs> 아, 설마 독이야 더 없겠어요?
아, 그거야 모르지.
예? 아, 그럼
무영, 분조라고 들어보셨소?
분조요?
관영의 눈밖에 난 죄수가 있으면은 쉰밥과 썩은 생선을 잔뜩 먹인 다음에 거적으로 말아 토굴에 거꾸로 세워놓으면 한 시간 만에 죽는데요. 그걸 분조라고 하죠.
그렇게 끔찍한 일이 실제로 벌어진단 말이요?
그보다 더한 것도 있어요. 죄수를 꼼짝 못하게 결박지어 땅에 눕힌 다음에 큰 포대에 흙을 가득 담아 배 위에 올려놓는 거예요. 그것도 역시 한 시간이 못돼 질식에 죽는다는데 그걸 토포대라고 해요.
그걸 관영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요?
아, 물론 불법이지만은 죄수 하나 죽는다고 누가 관심이나 보이겠어요? 그래서 관영의 말이라면 껌뻑 죽는 거지.
아, 그만 드세요. 맛있는 음식을 앞에 놓고 뭐 하는 거요?
나는 술만 있으면 되니까 나머지는 당신들이 드시오.
그, 그래도 됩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너는 장유유서도 모르냐?
아, 그런 걸 바깥 세상에서나 찾는 거지 옥속에서 장유유서가 웬 말입니까?
독이 들었을지도 모른다더니.
아, 먹다 죽은 귀신이 때깔도 곱다는데 우선 먹고 봐야죠. <laughs>
그, 무영 덕에 음식다운 음식을 먹어봅니다. 아유, 아, 저녁에도 이랬으면 좋으려만.
그거야 저녁 때가 되면 알게 되겠지만 무송에게 대체 무슨 일이 있으려고 이러나.